여기는 호주 멜버른입니다. 여기가 제가 호주에 있을 동안 묵을 호텔이에요. 이 호텔이 아니었던 거임. <laughs> 택시 아저씨가 잘못 내려줬던 거임. 이 횡단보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드디어 알맞게 찾아온 우리 숙소다. 여기가 맞겠지 이제. 근데 왜 비상구 같냐? 우리 숙소, 우리 우리 방?
약간 정신병동 같이 생기긴 했는데?
어, 근데 네가 그렇긴 해. 와!
오, 왜 이렇게 넓어요?
야, 넓다니까?
야, 왜 이렇게 넓어?
야, 우리 둘이 있으면 너무 넓은데? 와, 이렇게 이렇게까지 간다고?
너 나 각방이야.
야, 각방 쓰자. <laughs> 이 방하고 이 방이네. 야, 너무 좋은데? 야, 우리 오늘 여기서 같이 씻을래?
어?
여기서 같이 씻을래?
아니, 그건 좀.
아, 그래?
너무 잘생겼네. 호주까지 왔는데 한식 먹으러 가자요. <laughs> 여러분들은 현재 멜버른에 있는 아름다운 성당을 보고 계신데요. 이 멜버른에 있는 아름다운 길 힐링되지 않습니까? 다음에 올 때는 저 건물이 제 건물이 돼 있을 겁니다. 여기가 호주에 있는 차이나타운이래요. 아, 일식, 아니 일식이래. 중식집이래. <laughs> 차이나 중국이죠? 겉은 차이나타운인데? 아, 호주에도 인형 뽑기가 있었어.
어?
아니 잠깐만, 백종원의 본가가 여기 왜 있지? 아니 호주에.
아니, 종원이 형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 거야?
야, 종원이 형 월클이야.
그래서 된장찌개를 시킨 건데 비빔밥까지 같이 먹는 거야. 저희도 지금
마트에 신기한 거 짱 많이 판다. 와, 진짜 영어 공부도 평소에 해놓을걸. 뭐가 뭔지 일도 모르겠어.
치약 사야 돼.
응. 호주 아침.
어, 너무 멀리서 찍나?
와,
이거 샌드위치.
후추 맛이 너무 심해. 근데 그건 되게 확실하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
그건 맞아.
진짜 후추 맛 지, 진짜 심해. 그나마 이제 빵 곁에 있는 땅콩 같은 것들이 후추 맛을 좀 잡아주는데 그 땅콩이 별로 없어. 뭐해? 왜 멍 때려? 눈 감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맞네.
<laughs> 이제 일단은 저희가 마지막 날 아, 아니다 마지막 날까지 아니 마지막 전날이구나. 마지막 전날의 아침이거든요 지금. 오늘을 위해서 그 먼 비행 시간을 예, 달려왔습니다. 달려왔습니다 좀 이상한가? 날아왔습니다? <laughs> 그냥 한국에서 먹는 평범한 감자 판에다가 그걸 판을 튀겨가지고 거기 위에다가 소고기 장조림 얹어가지고 음. 토마토 얹어가지고 이상한 소스가 곁들인 맛이에요. 이제 출격합니다. 바로 가시죠. 와! 내 자리 어디야 내 자리! 카메라랑 싸우고 있습니다. 카메라랑 싸우는 중.
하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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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어, 여기 코아 선수 있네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코아 밀피.
코아 코아 유튜브.
아, 이거 영어로 씨오에이 뭐 이런 거 했으면 좀 그랬을 텐데.
네, 네, 선수 같이 볼까? 어, 잡아.
어? 잡았어요.
어, 어, 네, 밀피가 나, 나오고 있습니다만 코아가 잡았죠.
코아, 코아, 코아. 네, 코아.
자, 이쪽 아이템 thank you.
자, 또, 예, 제거를 해냅니다.
마무리까지 성공했고요.
네, 아이템 thank you. 되면 아, 이제 조금씩.
오, 코아가 마무리.
코아, 코아, 코아.
네, 네,
원래 같은 자!
들어가요. 예, 들어가요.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안에 원 안에 아직 있어요.
아, 이거 싸우는 게 맞지 않나요?
안쪽에, 아래쪽에.
내려가서.
내려와서 잡혔고.
아, 이거
한 명 잡았어요.
네.
됐! 야.
아니 한가 <laughs> 닉네임을 지었다는.
네, 아이디는 막 지었지만 실력은 막 지, 막 지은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뭐 선수 그리고 <laughs> 그 옆에 네, 네,
발키레이 선수가 같이 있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해외에서의 인기입니다. 아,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역시 월클.
이제 한국 갑니다. 멜버른에서 지금 대회 끝난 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 한 다섯 시간 지났나요? 바로 비행기 타러 가네요. 너무 씁쓸하다. 다음에 또 언제 올 수 있을까? 이걸로?
우리 종합 이 등, 공동 이 등입니다.
일 라운드 사, 일, 이, 삼 다 합치면 종합인데 일 라운드 빼면 저희가 사 등이고 쟤네가 이 등이. 일 라운드까지 다 포함했으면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희 진짜 말 그대로 일 등, 이 등 다 가져갔어요. 맨날 잔다고 밤 풍경은 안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는 못 담더라고. 이게 여기에 별이 보여요. 진짜 서울에서 안 보이던. 보이나 카메라로? 조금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죠? 진짜 진짜 조금 조금 반짝반짝 거리는 거. 아무튼 밤 되게 거리가 아름답습니다. 네, 야생미가 넘치고요. 저희가 이제 타고 갈 택시도 불러놨어요. <laughs> 이게 해외에서 삼천 칼로리.
이게 이게 삼천 칼로리.
호주 삼천 칼로리.
여행 가기 전에 오스트레일리아
귀국하기 전에 breakfast. 와. 돌아와. <laughs> 아.
저는 현재 다시 현재 시드니 공항에 다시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서 시드니에서 약 열 시간, 열한 시간 정도 비행기를 또 타서 이제 인천국제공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모든 호주의 일정은 다 끝났네요.
한국
한국 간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한국에 도착해 있고요. 이 별 볼 일 없는 브이로그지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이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인천! 여기 인천이야. 오.